카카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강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팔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화요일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그렇다 할 주가의 변동성은 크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실 텐데, 자, 결론만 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한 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자, 카카오 포털에서 에이아이로 정체성 전환 본격화. 자, 이런 기사가 나와요. 자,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이렇게 피피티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다음 포털 사업 분리입니다. 자, 카카오는 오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 다음 포털 사업 부분을 별도의 자회사 에이엑스지로 분리를 합니다. 자, 이는 포털 사업이 더 이상 카카오의 핵심 사업이 아님을 공식화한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에이아이 중심의 사업 재편인데, 자, 카카오는 포털 사업을 비핵심 영역으로 규정을 하고요. 정관을 변경해 에이아이 기반의 사업 모델과 지식재산권 사업을 주력으로 삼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는 구글, 오픈에이아이 등 글로벌 빅테크의 흐름에 발맞춘 전략적 변화고요. 세 번째는 카카오톡 기반 에이아이 강화예요. 자, 카카오는 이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커머스, 모빌리티 등 다양한 서비스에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포털 중심의 성장 한계를 극복을 하고 에이아이를 모든 사업의 근간으로 삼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에서, 이 기사에서 핵심적인 내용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좀 추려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바로 지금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은 뭐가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요 호재 부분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에이아이 중심의 사업 재편이에요. 자, 카카오는 다음 포털을 분리하고 에이아이를 모든 사업의 근간으로 삼는 전략적 전환을 공식화했습니다. 자, 이는 구글, 오픈에이아이 등 글로벌 빅테크의 흐름에 발맞춘 움직임으로 기존 포털 중심의 성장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자, 두 번째는 카카오톡 기반 에이아이 서비스 확장인데요. 자, 카카오톡이라는 강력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커머스, 모빌리티, 헬스케어 등 다양한 서비스에 에이아이를 접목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기존의 방대한 사용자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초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데 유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 비핵심 사업 정리입니다. 자, 실적 부진을 겪었던 다음 포털을 이 비핵심 사업으로 분류를 하고요. 분리하는 것은 경영 효율성을 높이고 핵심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는 장기적으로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그 다음에 성장성을 개선하는 긍정적인 신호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입니다. 요 세 가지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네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 사업 전환의 불확실성이에요. 자, 카카오가 에이아이 기반 기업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할 수 있을지의 여부는 아직은 불확실합니다. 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을 하고 있어서 이들과의 경쟁에서 카카오가 기술력과 자본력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 포털 사업 분리에 따른 리스크. 자, 다음 포털은 여전히 이 카카오의 중요한 광고 수익원, 수익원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사업 분리 후 당장 매출 공백이 발생할 수 있고요. 분리된 자회사 바로 에이엑스지가 독립적으로 성공적인 사업 모델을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그리고 세 번째, 플랫폼 규제 강화예요. 자, 카카오는 이 독점적 지위를 남용한다라는 비판과 함께 이 정부의 플랫폼 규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는 사업 확장에 제약이 될 수 있고 특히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이 문어발식 사업 확장에 대한 사회적인, 사회적인 시선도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네 번째, 미래 사업 투자 부담이요. 자, 에이아이 기술 개발과 이 신규 사업 발굴에는 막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수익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투자 대비 성과가 부진할 경우 시장의 실망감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지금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카카오 분석도 많이 하고 공부도 정말 많이 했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카카오라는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진행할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그리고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 꼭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왔는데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되는 게 에이아이 사업의 상업, 상업적 성공이에요. 자, 카카오가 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카카오톡 등 기존 서비스에 얼마나 효과적으로 접목을 하고 이것이 실제 매출 증대로 이어지는지를 주시를 해야 합니다. 자, 에이아이가 단순한 기술 투자를 넘어서 새로운 수익 모델로 자리 잡는지 요게 핵심이 되고요. 두 번째는 플랫폼 사업의 안정성이에요. 자, 다음 포털을 분리를 하더라도 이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한 광고, 커머스 등 핵심 사업 부분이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는지 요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 이는 에이아이 사업 투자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규제 리스크 관리 능력이에요. 자, 정부의 플랫폼 이 독점 규제가 심화될 경우에 사업 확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가 파악을 해야 합니다. 자, 카카오가 이러한 외부 리스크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카카오는 기존의 플랫폼 강점을 바탕으로 이 미래 산업의 핵심인 에이아이로의 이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카카오 투자를 고려를 하신다면 회사가 확고한 비전을 현실적인 성과로 증명을 하며 시장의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을지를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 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뭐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 하나 보내드렸는데, 자, 그 종목으로 또 얼마나 수익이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은, 자, 팔월 십팔일 월요일 해가지고 제가 종목명은 유로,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그리고 상승 모멘텀까지 이런 식으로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요 급등 종목 같은 경우에는 칠월 달부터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기 시작을 했고, 지금 현재 팔월 달이죠. 팔월 달 현재까지 팔천삼백 분 정도 받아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매일 수익 내고 계실 텐데 일단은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한테 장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을 보내드릴 수 있냐. 자, 요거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맨 왼쪽 상단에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급등 초입 검색기 보이시죠? 자, 요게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이 검색기가 포착된 종목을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포착된 종목 바로 요 유로 첫 번째, 그렇죠? 제가 요 유로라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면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같이 보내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매수가는 육백오십사 원, 매도가는 칠백팔십구 원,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이십 퍼센트 수익 실현 후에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 문자 내용 그대로 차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자, 일단 제가 매수가를 여러분들한테 육백오십사 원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유로. 자, 육백오십사 원이면은 자, 여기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부터 매도가를 칠백팔십구 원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칠백팔십구 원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칠백팔십구 원이면 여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여기, 그리고 여기가 매도 타점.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제가 오전에 장 시작하기 전에 문자 보내드린 그대로 진입하셨으면은 몇 프로 나왔어요? 이십 점 육이 퍼센트 수익 나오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 차 목표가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십 퍼센트 수익 나면은 익절하세요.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대로 진입하셨으면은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이십 점 육이 퍼센트 수익 내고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수급을 포착을 하고 장 시작 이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돈은 벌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리는 이러한 급등 종목 받아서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드리는 이러한 급등 종목들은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단돈 백 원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나도 이렇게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백강혁 개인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일공 이쪽으로 장전 해가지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시간은 따로 없습니다. 뭐 주말, 새벽, 뭐, 뭐 늦은 시간, 뭐 주말 공휴일 상관없어요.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 아무 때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시고, 그 대신에 그 다음날 장 시작하기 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상승 모멘텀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일 화요일이죠, 여러분들. 자, 이제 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급등 종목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백강혁 개인번호 공일공 팔공이 칠일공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장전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놓으시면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에이아이 세상에 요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요 에이아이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요 지피유인데, 자, 지금 현재 이 지피유, 전 세계의 지피유 구십 퍼센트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지피유 있죠. 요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런데 요 에이치비엠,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에이치비엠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삼십만 원을 바라볼 만큼 훨훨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 요 젠슨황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황 바로 엔비디아의 씨이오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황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 돈 벌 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 반도체가 지금 삼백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제주 반도체가 칠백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 젠슨황 쪽에서 이 에이치비엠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에이치비엠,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에스케이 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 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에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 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큰 손, 자, 이 큰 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브이아이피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브이아이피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십억 혹은 뭐 이십억, 많게는 뭐 오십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브이아이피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엘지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사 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천삼백 퍼센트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일 호 열두 배 폭등한 씨에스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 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육십 퍼센트의 점유율로 세계 시장 일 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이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엘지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사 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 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일, 이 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두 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이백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씨에스윈드와 나노신소재 천삼백 퍼센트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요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렇죠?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 요거 구독했어. 어, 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일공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예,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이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일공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요 검색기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급등 초입 검색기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린이 분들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은 뭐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뭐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이 검색기 밑에 보면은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저 이 검색기가 지금 현재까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검색기가 포착한 종목들을 제가 하나하나씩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수익을 내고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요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집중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종목, 자, 유로라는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그죠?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들? 요 화살표. 그죠? 여러분들 차트엔 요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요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쓸, 이 검색기를 쓸 때 얘 하나만 쓰는 게 아니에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을 같이 병행을 해서 씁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우리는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뭐냐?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요거를 먼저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 안 합니다. 자, 우리는 분봉으로 넘어갈 거예요. 분봉에서도 삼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첫 번째, 자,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건 뭐냐? 당일 일봉 캔들 있죠. 자, 오늘자 나온 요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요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오늘 요 유로라는 종목은 당일 일봉 캔들에 화살표 나왔죠. 매수 신호 나왔죠. 그러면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됐어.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우리는 여기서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분봉, 삼 분봉에 넘어가서 매매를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자, 분봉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삼 분봉 딱 체크해 줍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위에 보시면 자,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봉, 그렇죠? 굉장히 여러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제가 요 삼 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이 있죠. 요 신호 수식이 삼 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 분봉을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일단 분봉으로 넘어와서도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 매수 신호를 체크해야 돼요. 매수 신호. 이 매수 신호를 가지고 우리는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매수 신호 받고. 그러면은 이때 지금 매수 신호 나왔죠. 그럼 몇 시 몇 분에 나왔어요, 이게? 오전 아홉 시 오십일 분에 나왔죠. 그러면 우리는 요거 매, 매수 신호 요거 받고 진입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자, 웅진이라는 종목 두 번째 종목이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첫 번째 조건 뭐라 그랬죠? 당일 일봉 캔들에 매수 신호가 나왔는지 확인해라. 자, 확인이 됐죠. 매수 신호 나왔죠. 그러면은 우리는 또 분봉, 두 번째 조건, 분봉 가서 삼 분봉 딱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수 신호 딱 보는 거죠. 몇 시 몇 분에? 오전 아홉 시 땡 하자마자 매수 신호 나와줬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요 매수 신호 받고 진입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쭉. 자, 여기서부터 진입해서 최고점까지 쭉 진입하는 겁니다. 그냥. 그럼 몇 프로예요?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 나온 거예요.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
여러분들. 그런데 이 수익 우리가 다 가져갈 수 있다? 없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검색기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예요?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익절 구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가 진입할 때는 매수 신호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차트를 어디를 뒤져봐도 익절 포인트, 익절 신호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구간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요 구간 안에 진입을 하면은 과감하게 익절하셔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익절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러면은 오늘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웅진이라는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초과가 됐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하고 나왔어야 됐냐? 자, 일단은 진입은 똑같습니다. 왜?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진입은 똑같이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쭉 찍어보는 거예요. 자, 한 요때쯤, 그쵸? 요때쯤 익절하고 나오시면 돼요. 몇 프로예요, 요때가? 딱. 자, 보시면은 지금 요때가 삼천구백 원, 한 삼천구백오 원대네요. 그쵸? 요때인데 몇 프로예요? 십팔 점 삼 퍼센트예요. 십팔 점 삼 퍼센트. 그렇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서 이 요, 요 익절 구간 있죠. 요 구간 안에서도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십칠 퍼센트, 요 십팔 퍼센트. 자, 요 구간이 제일 안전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 익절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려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오늘 십팔 퍼센트 딱 먹고 익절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얘가 이만큼의 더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렇죠? 이만큼의 상승 여력이 있지만 우리는 미래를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딱 요 익절 구간 안에서만 먹고 나오는 거예요, 수익을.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익절 구간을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잖아요. 그렇죠? 요 구간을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냥 본인만의 판단, 본인만의 생각으로 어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려볼까 해서 올라가면 다행이죠. 올라가면 요만큼 수익 더 먹는 거니까. 그런데 반대로 생각했을 때 이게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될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운이에요, 운. 지금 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우리가 뭐 분석해서 예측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운으로, 본인의 감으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매매를 누가 운으로 합니까? 이렇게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운으로 하는 거. 제가 말씀드렸던 요 익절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집 받아서 쓰면 뭐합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뭐 기준들 그리고 방법들을 안 지켜주시면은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 익절 구간 있죠. 이거는 꼭 지켜주세요. 저는 단 일 퍼센트의 리스크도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익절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요거는 꼭 지켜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종목. 자, 케이프라는 종목이죠. 저 케이프 종목도 딱 일봉 들어가서, 자, 첫 번째 조건 뭐라 그랬어요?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 자, 체크됐죠? 그러면은 자, 두 번째 조건 분봉으로 넘어가서 삼 분봉 딱 체크해주고, 자, 매수 신호 몇 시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부터 해볼게요. 자, 오전 아홉 시 십팔 분에 나와줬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이때 매수 신호 받았으니까 진입하는 거예요, 쭉. 그러면 얘 오늘 몇 프로 나왔어요? 십오 점 구칠 퍼센트. 반올림에서 십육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얘 오늘 십육 퍼센트 나온 거예요. 제가 아까 익절 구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 중에서도 십육, 십칠, 십팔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요, 얘 오늘 그냥 딱 여기서 먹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십육 퍼센트. 그러면 앞에서 요 웅진이라는 종목 십팔 퍼센트였죠. 그렇죠? 그럼 요거 두 개 그냥 단순 덧셈만 해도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삼십사 퍼센트예요. 삼십사 퍼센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 버리지, 욕심을 버리셔라. 욕심내지 마셔라. 왜 욕심을 내시냐? 이게 욕심 내실 필요 없는 게 우리가 이 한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면 욕심 낼 수 있어요. 운에 맡길 수 있다고요. 그런데 이 검색기가 하루에 잡아주는 종목의 수가 평균적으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예요. 그러면은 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할 건데 고작 이 한 종목 때문에 리스크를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요 리스크를. 그래서 욕심 버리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꼭 지켜주셔라. 그러면은 이거 검색기랑 신호수식 가지고 충분히 매일마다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다. 꼭 지켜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이거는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뭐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트를 지속적으로 계속 못 보고 있어요. 핸드폰 붙잡고 컴퓨터 틀고 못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한 팁인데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 딱 십오 분만 집중하세요. 십오 분. 길지도 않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매수 신호 있죠. 이 매수 신호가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제가 요 십오 분만 집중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간혹 가다가 아, 나 요 십오 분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런 분들은 너무나 안타깝지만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자, 요 십오 분이라는 시간도 제가 정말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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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시간도 투자를 못한다? 그러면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든 거예요. 돈 못 법니다. 어디 가서 십오 분을 십오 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정말로 절실하고 하루에 정말 십오 분 투자해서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벌겠다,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오 분 이때 꼭 시간 투자하세요. 이건 정말 팁입니다. 팁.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뭐 크게 해당이 되지 않으니까요. 요건 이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회사원분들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이 급등초입 검색기, 그 다음에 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 개 이제 받아서 사용하시는 방법과 받아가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은 저 백강혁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이 칠일공, 자, 보이시죠? 자, 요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힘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검색기랑 신호 수식 보내드릴 건데, 자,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 설명서 같은 경우에는 주린이 분들도 오 분이면 적용을 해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어, 나 요거 설명서 보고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저 백강혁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이십사 시간, 뭐 주말, 공휴일 상관없습니다. 모르시면 문의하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자, 요 검색기랑 요 신호수식 있죠. 요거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안 받아요. 단돈 일 원. 그러니까 요거는 꼭 알고 계시고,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뭐 받아서 써보시고 뭐 결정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제가 영상에서 뭐 백 번, 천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사실 제일 빨라요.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어, 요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좀 수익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 별로인 것 같아 그러면은 뭐 삭제를 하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예, 그거는 여러분들 자유니까. 그런데 써보시고 아, 정말 마음에 들고 요게 정말 하루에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수익이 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무료, 단돈 일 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거는 이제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시고 그 대신에 해주실 게 있어요. 뭐냐? 바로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정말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